저는 고유의 취향을 유지하는 사람을 좋아해요. 보편적인 기준에서 벗어나더라도 개의치 않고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는 형태 그대로 놓아두는 사람을 보면 그 자체로 그들의 세계를 나타낸다는 점에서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자신만의 취향이 있는 사람들은요, 다른 이들의 취향에서 당위성을 찾으려 드는 대신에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게 자연스러워요. 왜냐면 자신이 좋아하는 게 뚜렷한 만큼 나와 다른 이들의 세계를 수용하는 것도 자연스럽기 때문인 거죠. 자신의 취향이 분명한 이들은 다른 이들에 대해서도 넌 그런 걸 좋아하는구나 끄덕여주면서 타인과의 간극에 대해서 흥미와 환대가 뒤섞인 시선을 보내죠. 그런 이들과 대화할 땐 다름이 서로를 갈라놓는 대신에 고정된 내면의 둘레가 점차 넓혀지는 것을 느끼게 돼요. 자신만의 취향이 있는 사람은 다른 이들과 다른 색을 갖고 있고 그만의 분위기를 풍긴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누군가 봤을 때, 아, 저 사람 뭔가 태가 다르다, 멋있다, 이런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은 자신만의 뚜렷한 취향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나만의 취향을 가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는 분들을 위해서 나의 취향을 돌아보고 찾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책으로 김민철 저자의 하루의 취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저자는 책에서 취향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해요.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는 내 마음의 방향. 누군가가 그걸 왜 좋아해? 라고 말한다거나 아, 촌스럽다, 하찮다 이런 말을 한다 해도 상관없이 그냥 내가 좋아하고 마음 가는 방향대로 원하는 것을 그냥 하게 되는 것, 그냥 그렇게 이유 없이 사랑하게 되는 일이 바로 취미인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취향이라고 하면 어떤 수식어를 붙여야 할 것만 같은 강박, 이런 부담 같은 걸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그랬던 때가 있었어요. 뭔가 근사하거나 멋지거나 남들과 다른 유니크한 무언가가 있는 그런 취향이 진짜 취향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나 꼭 취향이라는 게 근사할 필요도 없고 남들 보기에 멋지거나 수준 높아 보일 필요는 없더라고요. 결국 취향은 나를 나타내고 드러내는 거잖아요. 취향 자체, 즉 내가 뭘 좋아하느냐, 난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사느냐를 나타내는 게 곧 그 취향의 지도가 되거든요. 마치 거울에 내 얼굴을 비춰볼 때처럼 내가 좋아하는 것들과 즐기는 게 곧 나를 드러내는 거예요. 나의 취향, 내가 진짜 좋아하는 나만의 취향을 발견하는 방법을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여러 시도 끝에 취향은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 주변에는요, 음식에 대해서 정말 진심인 분이 있어요. 저도 먹는 걸 좋아해서 음식에 정말 진심인데 그분 같은 경우는요, 음식 중에서도 평양냉면에 굉장히 진심이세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평양냉면으로 정평이 나 있다라는 그런 가게, 유명한 맛집 같은 곳들을 다니면서 냉면을 드시는데요. 지역 곳곳에 숨어있는 맛집까지 찾아다니면서 평양냉면을 먹어본 사람이 어떤 냉면 가게에서 음식을 먹고 평양냉면 맛있다라고 말을 하는 것과 가령 저처럼 평양냉면의 맛의 깊이를 잘 알지 못하고 몇 번 먹어본 적 없는 사람이 어떤 평양냉면집에 가서 맛있다, 맛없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의 깊이가 같을까요? 뭐가 정답이다 라고 말을 할 수는 없겠지만 수십 번, 아니 수백 그릇의 냉면을 먹어본 사람이 평양냉면이 내 취향이야, 내가 좋아하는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것과 한두 번 먹어본 사람이 평양냉면 좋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은 그 말의 무게감 자체가 굉장히 다를 거예요. 이렇듯 취향은 여러 번의 시도와 경험 끝에 생겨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 차례 해보면서 그 과정에서 개인적으로 매우 즐거운, 그리고 몰입도가 올라가는 것, 그리고 좋아서 이유를 덧붙이지 않고도 계속 하고 싶어지는 게 바로 내 취향인 거겠죠. 평양냉면을 한두 번 먹었을 때 맛있다 정도로 끝나는 건 사실 취향이다, 정말 좋아하는 거다 라고 말을 할 순 없고, 정말 앞에 말했던 저의 지인처럼 전국구로 찾아다니면서 평양냉면의 맛을 탐구하는 그 정도까지 됐으면 아, 이 사람은 정말 그 취향, 좋아하는 거에 평양냉면을 넣을 수 있겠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여러 번 어떤 경험을 쌓아가면서 나의 취향을 알 수 있게 되고요. 나라는 사람이 어떤 것을 할 때 즐거워하고 어떤 사람과 잘 맞고 어떤 취미와 특기를 즐기는지를 알 수 있게 돼요. 그럼 그 취향을 토대로 내가 원하는 우선순위와 가치에 맞는 것들을 앞으로 잘 선택할 수 있게 되고요. 삶이 내 또렷한 취향에 따라서 분명한 색과 방향을 갖게 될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요, 하지 않았던 것도 해보는 용기가 필요해요. 저는 특히 맛에 대한 고정관념이 굉장히 심한 편이었어요. 꽤나 식성이 까다로운 편이라서 곱창이나 항정살, 비계 같은 걸 좋아하지 않고 오로지 퍽퍽살만 먹었거든요. 삼겹살을 먹을 때도 비계는 다 떼어내고 먹을 정도였어요.
어렸을 때 뭔가 비계를 먹었던 기억이 안 좋은 뒤로는 비계라는 것, 그리고 삼겹살 같은 것들은 맛이 없다라는 이런 관념이 강하게 틀어박혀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 이후로는 성인이 돼서도 아예 먹을 생각을 안 했어요. 근데 어느 날 동료 중 한 사람이 굉장한 미식가였는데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 너가 정말 질 좋은 고기를 안 먹어봐서 그런 걸 수 있다. 어떤 음식의 첫 입으로 그 음식 자체를 섣부르게 평가 내릴 순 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같이 점심을 먹으러 가던 때였는데 그분의 권유로 살코기에 비계가 적절히 분포되어 있는, 평소라면은 내 취향 아니고 내가 좋아하지 않는 거니까 안 먹는 그런 수육고기를 먹었어요. 눈 딱 감고 진짜 먹고 싶지 않았지만 그래도 권유를 하니까 기대 하나 없이 한번 먹어봤던 거죠. 근데 막상 먹어보니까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맛이 괜찮아서 놀랐어요. 어, 생각보다 비계가 있는 고기도 맛있을 수 있구나. 그때 깨달았고요. 내 취향에는 비계가 있는 고기는 절대 아니야 라는 선입견이 그때 처음으로 무너지게 됐어요. 이렇듯 내가 시도하지 않았던 것들을 해나가다 보면 그런 용기로 인해서 이전에는 발견하지 못한 나만의 취향을 의외의 곳에서 발견할 수 있게 될 수도 있어요. 세 번째는요, 나와 다른 이들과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나와 다른 취향과 취미를 가진 사람들, 생각이 다른 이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자연히 그들의 취향에 내가 물들거나 배우는 부분도 있게 되고요. 나도 그들의 취향에서 나오는 나와 다름에 대해서 이해하는 폭이 넓어져요. 가령 친구에 의해서 어떤 취미를 새롭게 시작을 한다거나 또 다른 이들을 소개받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이렇듯 여러 사람들과 만나서 대화하고 그들의 취향에 대해서 귀 기울이고 알아가는 과정은 타인에 대한 이해뿐 아니라 나아가서는 나의 새로운 취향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정말 좋은 그런 루트로 작용되기도 해요. 이처럼 취향이 명확해지면 일상에 자기만의 구획이 생기게 돼요. 누군가 넌 어떤 사람이야 라고 물었을 때 결국 나를 가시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건 나의 취향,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거든요. 불확실하고 모호한 것이 많은 일상에서 확실한 나만의 취향이 있게 되면 그게 나를 흔들리지 않고 붙잡아주는 그런 단단한 나사가 되어주더라고요. 취향이 넓어지면요, 또 누군가의 취향을 너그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품도 넉넉해지게 될 거고요. 내 취향을 안다는 건 결국 저자의 말에 따르면 내 인생을 가장 나답게 가꿔가겠다는 선언과 다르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어떤 취향을 갖고 계신가요? 자신만의 오롯한 취향과 취미로 일상을 갖고 가는, 그리고 자신의 취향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의 취향에 대해서도 귀 기울이며 나눌 수 있는 그런 취향 다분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